샬롬. 자, 오늘 2월 20일 월요일 아침 지난 한 주간 쉬었던 매일 성경의 말씀을 우리 다시 영상을 통해 함께 묵상하고 주의 말씀을 가까이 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짧게 말씀을 드리면 우리 성도님들이 기도해 주시고 중보해 주셔서 지난 월요일부터 시작한 우리 3박 4일의 비전 트립이 은혜 가운데 잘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이제 돌아오는 수요일이 이제 사순절을 알리는 제2의 수요일이 시작되는데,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주의 말씀을 더욱 묵상함을 통해 예수님의 생애와 예수님의 십자가를 더욱 깊이 묵상하는 우리 이번 한 주 그리고 다가올 사순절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마태복음 12장 31절 37절 말씀을 보면 딱 한 가지 우리에게 주시는 영적인 메시지가 있습니다. 너희가 성령을 훼방하면 그 죄로 말미암아 너희는 이 땅에서든 앞으로 다가올 그 하나님의 나라서도 절대로 구원받지 못한다고 <laughs> 말씀해주고 있어요. 왜 이러한 말씀을 오늘 본문 가운데 말씀하고 있냐면, 어제 주일 본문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메시아가 할 수 있는 가장 대표적인 사역인 귀신을 쫓아내는 사역을 하게 됩니다. 자, 귀신을 쫓아내는 사역을 메시아에 된 그 사역을 보여줬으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 나의 구원자로 받아들이면 돼요. 그런데 바리새인들이 어제 본문에 예수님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야, 예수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힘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 바리새인은 예수님이 메시아의 가장 대표적인 사역인 귀신을 쫓아내는 사역을 보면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지 못할까요? 그 이유는 그들의 마음 가운데 자신의 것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이에요. 그 당시에 바리새인과 기득권들이 자신들이 모든 것들을 움켜잡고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가 오게 되면 자기네 것들을 다 놓게 될까봐 자신들의 것들을 내려놓지 못함으로 인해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햇살 가득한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임을 고백할 수 있는 이 사실이 얼마나 기적이고 은혜인 줄 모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어떻게 비과학적인 성경의 말씀을 믿을 수 있냐? 여러분, 어떻게 신의 존재가 과학적일 수가 있어요? 비과학적이지. 그리고 믿음을 통해 그 주님을 취하는 것입니다. 우리 다가올 사순절, 그리고 오늘 월요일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고 나의 구주, 나의 주인으로 높여드리는 오늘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러면서 바리새인들과 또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은 나무의 열매를 통해 알 수가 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나쁜 나무는 나쁜 열매를 거둘 수밖에 없고 좋은 나무는 좋은 열매를 거둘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안에 악한 것이 있으면 악한 말이 나오고 우리 안에 좋은 것으로 가득하면 좋은 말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우리 주님 바리새인과 그 당시의 기득권자들이 자신의 것으로 가득 차 있는 것을 알고 이 독사의 자식들아, 왜 너희의 마음에는 악한 것으로 가득하고 악한 말을 하느냐 이야기합니다. 햇살 가득한 옥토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는 우리의 입술과 삶이 무엇으로 열매 맺어하는지 아셔요? 우리 주님이 창세기 1장에 온 우주 만물을 살리시는 역할, 회복시키는 역할을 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오게 되면 다른 사람을 죽이는 말, 다른 사람을 아프게 했던 행동과 표정은 이제는 사라지고, 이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오늘 하루 살리는 말, 생명을 주는 말을 온전히 드러내는 우리 이번 한 주 월요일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